앞선 소식에서 베트남발 변이가 매우 심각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본 소식을 전하며 도쿄올림픽형 변이에 대한 우려도 전해드렸죠. 이 소식을 전하면서 이건 단지 도쿄올림픽의 문제가 아니라 현 일본의 방역, 의료체계의 문제로 인해 올림픽 개최가 아니라도 변이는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전문가의 견해도 전해드렸는데 이제 그것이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변이도 그냥 변이가 아니라 백신과 항체의약품의 효과를 약화시킬 수 있는 지독한 변이가 일본 고베에서 터져나온 상황인데요. 일본의 NHK는 현재까지 일본 국내에서 확인되지 않았던 돌연변이 바이러스가 고베에서 확인되었는데 이는 영국발 변이가 더욱 변이한 것으로 이 바이러스의 감염력이나 중증화의 위험은 영국발 변이와 다르지 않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7일 고베시의 의료기관에서 PCR 검사를 받은 한 50대 남성에게서 감염이 확인되었고 도시건강과학연구소가 게놈 분석을 수행해 자세히 조사한 결과 영국발 변이에서 더욱 진행된 변이로 판명된 상황으로 이는 일본 내에서 처음 있는 일이라 기사는 보도하고 있는데요. 지지통신은 좀 더 구체적으로 영국형의 특징을 가진 이 변이가 인도 변이에서 볼 수 있는 특징까지 갖고 있으며 이 남성 환자에게는 해외여행 이력이 전혀 없으므로 일본 국내에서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후 체내에서 변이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NNN은 이 변이가 백신의 효과를 약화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면서 앞으로도 또 다른 변이가 발생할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다카하시 고스케 일본 국제기자는 고베는 검사 체제가 강화된 바람에 새로운 변이를 확인할 수 있었다. 감염 전문가에 따르면 도쿄올림픽을 통해 9만 명의 외국인이 일본에 들어온다면 검사를 빠져나가는 변이가 출현할 수 있다라고 자신의 의견을 게재하였으며 이 기사를 본 일본인들 또한 베트남도 그렇지만 확실한 유전자 분석을 하니 변이도 검출할 수 있는 것이다. 고베가 아닌 일본 전체로 보면 제대로 분석하는 검사 체제가 되어 있지 않다. 일정이 임박해서 올림픽 중지를 결정하면 일본은 전 세계의 비난을 받을 것이다. 또한 올림픽에서 돌연변이가 증가해도 일본은 전 세계로부터 비난을 받는다. 일본 정부는 결단력이 없다. 그래도 올림픽 개최가 중요한가? 이렇게 단기간에 몇 번이나 변이를 반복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자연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이는 인위적으로 생성된 것으로밖에 생각할 수 없다. 일본 정부는 중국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준비를 진행하자. 여기에 올림픽 개최로 또 다른 변이가 태어나면 통칭 일본형 바이러스라는 말이 탄생하여 해외에서 부정적으로 보게 되고 일본에 오는 사람도 당분간 줄어들 것이다.
고베에는 게놈 연구 분석에 주력하는 건강과학연구소와 슈퍼컴퓨터 등 인력과 시설을 갖추고 있으니 발견된 것뿐이고 고베시보다 인구가 더 많은 도시에는 더 많은 변이 확진자가 있는 것이 틀림없다. 우연히 고베시가 첫 번째인 것일 뿐 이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본인들의 의견에 적극 동의하는 바입니다. 고베시에서 한 명이 나왔다면 수많은 숫자 중 우연히 발견된 하나의 샘플일 뿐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는데요. 현재 팬데믹의 기원을 두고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미국과 이는 정치적 공세라고 싸우고 있는 중국, 현재는 이런 상황이기에 100% 확실한 기원의 물증을 찾기 위한 갈등은 현재 진행형이지만 지금 일본에서 발생한 변이 바이러스는 확실히 인재입니다. 일본 고베시에서 처음 확인되었을 뿐 일본이 나름대로 공개한답시고 내놓는 검사수, 확진자 수, 사망자 수가 정말 도쿄올림픽을 의식하지 않은 솔직한 정보 공개인지 알 방법이 전혀 없기 때문이죠. 오죽하면 아사히 아에라가 보도하듯 일본 정부의 백신 정책을 믿지 못하고 미국 뉴욕으로 백신 투어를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이 여행 상품은 현재 폭발적인 인기라고 하니 기가 찰 노릇입니다. 일본인들이 보기에도 제대로 된 검사는커녕 병실 한번 못 들어가 보고 사망하는 일본인들이 있을 정도로 열악한 상황인 자신들의 국가에서 백신의 빠른 보급 또한 큰 기대를 걸기는 매우 힘든 것일 텐데요. 현재 변이가 발생하는 지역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대부분 제대로 된 적극적 검사와 방역, 그리고 빠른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공통점이 발견되는데요. 일본 역시 그와 마찬가지의 인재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재의 시작, 그 기원이라는 의심을 받고 있는 중국, 이들이 또 다른 거대한 인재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인지도 모르겠는데요. 우선 언젠가부터 이제 팬데믹으로부터 완벽히 해방되었다는 주장을 펼쳐오던 중국이 그 입을 다물게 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매체 데일리 비스트는 이를 두고 중국은 그들이 팬데믹을 이겼다고 생각했지만 이제 인도발 변이가 중국에서 급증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현재 중국 정부가 인구 1530만 명 이상의 도시인 중국 광저우시에서 수백 대의 항공편을 취소하고 거리를 폐쇄하는 과감한 조치를 취했으며 주말 이후로 처음 확인된 인도 변이를 비롯하여 현재 델타 변이로 알려진 케이스들과 관련된 새로운 감염 건수가 매일 2배씩 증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현재 도시의 많은 곳에서 실내 식사가 금지되었고 폐쇄된 지역에서는 가족 중 단 한 사람만이 집을 나와 필수품을 구매할 수 있는 강력한 봉쇄 조치를 실시 중이라는 기사는 이 모습이 마치 우한으로부터 시작되어 이탈리아를 비롯한 전 세계로 빠르게 확산되었던 이번 팬데믹의 첫 시작을 연상시킨다는 소름 돋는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정말 소름이 끼치게 무섭지만 우리가 지금껏 겪어온 팬데믹이 처음부터 다시 리셋될 수 있다는 의견인 것이죠. 아울러 기사는 더욱 끔찍한 모습의 중국도 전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많은 유럽과 세계 다른 지역들이 다시 개방을 하고 있지만 아직 축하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면서 중국 정부가 밝힌 또 다른 무서운 질병이 있으니 그것은 인류 최초로 조류독감의 양성 반응을 보인 41세 남성의 출현이라는 것입니다. 중국 관리들은 이를 두고 걱정할 것이 없다고 주장했지만 글쎄요. 워싱턴 포스트 또한 중국에서 조류독감에 걸린 최초의 인간 사례가 발견되었다 보도했는데, 허나 중국 보건위원회가 이 변이 바이러스는 인간에게 퍼질 수 없다고 강조했으며 심각한 발병 위험도 매우 낮다고 발표했다지만 기사가 주목한 부분은 그가 퇴원을 하였는데 그가 어떻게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는지에 대해 공식 성명에서 명확히 밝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정말 그래야만 할 것입니다. 중국의 발표대로 인간으로의 감염은 절대 없어야 할 것이죠. 너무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것일 수도 있으나 팬데믹 초창기에 중국과 WHO가 어떤 방식으로 이 사태를 더 심각하게 만들었는지를 돌이켜보면 중국과 관련한 부분들은 극히 의심스러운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요. 왜 우린 하필이면 이렇게 인재를 끊임없이 생산해내는 비정상적인 국가들 사이에 껴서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인지 정말 억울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도 이 잡것들은 되도 않은 힘싸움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현재 중국과 일본은 대만을 두고 긴장 관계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TBS는 중국이 대만에 백신을 제공하는 것을 검토하는 일본을 견제한다 보도하고 있는데요. 중국 외교부는 일본 정부가 대만에 백신 제공을 검토하고 있는 것에 대해 의료 지원은 생명을 구한다는 마음이라야 한다며 백신을 정치적 이익을 위한 도구로 이용해선 안 된다며 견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대만에 제공하는 것을 염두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 중국은 일본은 지네 나라 백신도 충분히 해결 못하면서 무슨 지원을 이야기하는 거냐라며 이는 정치적인 발언이라고 일본을 비난하고 있는 것인데요. 뭐 딱히 틀린 말 같이 들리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모든 것이 끝났다 외친 중국의 또 다른 시작, 광저우발 변이, 그리고 자칫하면 어렵사리 만들어낸 백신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일본 고베발 변이. 과연 이것이 전부일까 하는 의심이 강하게 드는 이유는 이 두 나라가 내놓는 데이터의 신뢰도를 감안한다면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에 팬데믹의 기원을 밝혀 향후에 대비를 하자는 조사를 정치적 공격이라는 이유로 거부하는 중국의 행위, 그리고 변이 페스티벌이 될 도쿄올림픽을 포기하지 않는 일본의 잘못된 판단은 얼마든지 인재란 이름의 새로운 변이를 또다시 등장시킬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저들만 피해를 본다면 인과응보라는 말로 중국과 일본을 비난하고 말면 되는 상황이겠으나 저들로 인하여 우리는 물론 전 세계가 받지 않아도 될 위협을 계속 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 정말 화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무리한 희망이긴 하지만 제발 좀 더 이상의 민폐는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